안녕하십니까, 윤쌤입니다. 오늘은 오 년 지나면 받을 수 없고요. 일 인당 십육만 원씩 받은 국세환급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거의 일 분도 안 되는 시간 내에 아주 빨리 확인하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 국세환급금 확인을 하신 분들은 어, 안 보셔도 됩니다. 확인 안 하신 분들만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국세환급금의 정의를 한번 보시면요. 국세기본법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납세 의무자가 국세 가산금 또는 체납처분비로서 납부한 금액 중 법적으로 납부해야 할 금액을 초과해서 납부했거나 착오 등에 의해서 오납했거나 납부하는 법률의 개정, 감면, 경정결정 또는 부과 취소 등의 이유로 오납, 오납된 경우 환급해야 하는 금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세법에 따라 납세자에게 다시 돌려줘야 하는 세액을 국세환급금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환급금을 받지 않는, 아직 안 받은 그 발생 사유를 한번 보면요. 납세자가 주소 이전 등으로 국세환급금 통지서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요. 국세환급금 발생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있고, 통지서를 받고도 환급금 수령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 세 가지 사유 중에서 본인이 해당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 년 지나서 만약에 이 금액이 없어지면 정말 아깝지 않을까요? 자, 그럼 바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홈택스에 가시면 조회 발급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시면 요 좌측 하단에 국세환급금 찾기가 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시면 본인의 주민등록번호, 사업자 등록번호, 그 다음에 성명, 상호 넣고 조회하기 클릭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거기를 클릭했더니 뭐 이렇게 환급받을 금액이 있더라. 그럼 환급할 방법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홈택스는 뒤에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손택스는 모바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 신청, 계좌 개설 관리, 환급 계좌 개설 변경 신고를 하시면 되고요. 우편 팩스로 하는 방법은 국세청 홈페이지, 국세정보, 세무서식, 계좌 개설 변경 신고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현금 수령은 국세환급 통지서를 받으셨으면 신분증을 지참하시고 우체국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그럼 환급 방법 첫 번째, 홈택스에서 하는 법을 알려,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청 제출을 보시면 요 밑에 주요 세무 서류 신청 바로가기가 있고, 요 안에 환급 계좌 개설 변경 신고서가 있습니다. 여기서 계좌를 개설하시거나 계좌를 뭐 변경하시면은 내가 환급 받은 돈이 그쪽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민간에서 하는 방법인데요. 미세령, 미수령 국세환급금을 조회하고 세무 업무 위임까지 가능한 서비스라 그래서 삼 점 삼이라는 서-, 민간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귀찮고 하기 어려우면 여기 한번 연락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국세환급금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어, 일 분 만에 확인하는 방법이니까요. 꼭 한번 어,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항상 건강과 미소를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